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그저께 지금 업로드하는 게 지금 4월 2일 화요일 날 한 9시경 됐는데, 어제 31일 그 조선일보에 보니까 조선일보에서 55년간인가 근무하시던 그 김대중 고문, 유명한 그 언론인이죠. 그분이 퇴임식을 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더라고요. 55년간 신문기자 외길을 걸어오신 분이 은퇴를 했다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참 오늘날 언론인들과 정말 김대중 고문과의 그 어떤 비교가 너무 되어서 제가 오늘 이걸 업로드를 합니다. 기레기들과 김대중 고문. 기레기들과 김대중 고문. 기레기 그럼 알죠? 쓰레기 같은 기자들, 그죠? 쓰레기 같은 기자들과 김대중 고문이라는 것을 올리면서 우리 언론뿐만 아니고 우리 기독교를 믿는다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 성도들의 자세, 그리고 또 뭐 하나님이고 뭐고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의 우리 국민들의 자세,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이 김대중 고문께서 떠나시면서 후배들 기자들에게 당부하는 게 딱 두 가지더라고요. 기자 정신하고 글쓰기. 기자 정신 그럼 뭡니까? 용기 있는 비판의식, 그죠? 비판, 비평. 글쓰기는 이 비평하는 이 내용을 바르게 제대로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어떤 기술적인 분야라고 그럴까요? 그죠? 그걸 얘기합니다. 맞아요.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분야에서 기본적인 게 있어야 돼요. 기자 정신의 기본은 뭡니까? 기자들의 기본은 뭐예요? 앞뒤 눈치 안 보고 권력에 굴하지 않고 내 유익을 따지지 않고 용기 있게, 그죠? 어떤 핍박이 오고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그래서 신문을 뭐라고 그럽니까? 언론을 사회의 목탁이다 그러는 거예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런 비판의식, 기자 정신이 아무리 있더라도 이것을 독자들에게 잘 전하기 위해서는 글쓰기를 잘해야 된다. 이것을 당부를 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럼 우리 성도들은 뭡니까? 그죠?
우리 성도들은 뭐예요? 평소에 자기의 어떤 신앙 자세를 바로 지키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 성도는 신앙인데, 그죠? 이 신앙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평소에는 성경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그리고 사는 이 정신은 바르게 살기 위해서는 순교까지도 각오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자들이 비판의식을 가지고 바르게, 그죠? 쓰려고 그러면은 얼마나 핍박이 오고 잘못하면은 감옥 가야 되는 그런 것까지도 각오를 해야 됩니까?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을 성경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난과 미혹과 어려움이 옵니까? 그거는 역사가 증거하는 팩트잖아요. 그죠? 그런데 현실로 돌아보면 어때요? 현실로 돌아보면 기자나 성도들이나 일반 국민들이나, 그죠? 참 꼭 같은 것 같아요. 기자들은 지금 기자 정신도 없어져 버리고 사명감도 없어져 버리고 그렇게 실력이 있어가지고 이끌어가지도 못하고 안목이 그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쓰레기 같다고 기레기들. 좀 부끄럽지도 않아요? 현업에 있는 여러분들, 후배 되는 여러분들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응? 기레기야. 그런 소리 들으면 좀 정신이 바짝 안 듭니까? 낯이 화끈화끈하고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우리 성도들 지금 보세요. 무슨 기독교적 신앙에 대한 정신이 있느냐? 예수 정신으로 똘똘 뭉쳐 있느냐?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순교는 아예 남의 나라의 얘기처럼 살고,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참 아니죠, 그죠? 그리고 특히 큰 교회 목사님들 좀 부끄러운 줄을 우리 압시다. 지금 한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 고난받기 싫어서 제가 몇 번이고 반복하지만 이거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행동, 생각 하나하나 주님께서는 지금 회의록에 전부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내 행한 그대로 갚아주리라. 내 행한 그대로 갚아주리라. 내 고난받기 싫고 내 체면 손상되고 내 감옥 가기 싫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님을 지금 증거합니까? 주님을 시인하고 있습니까?
목사라고 그러면서도 내 유익을 위해서 내 고난 받기 싫고 내 체면 상하기 싫고 잘못하면 감옥 가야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바꾸면서 하나님 팔지 마세요. 팔지 마세요. 그리고 성도님들도 정신 좀 바짝 차리세요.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 지금이 어느 때예요? 어떻게 지금 한국이 흘러가려고 그럽니까? 공공연하게 기독교 종교세 매기고 있고 지금 코로나를 핑계로 해가지고 교회만 그렇게 단속하는 거 보세요. 응? 특히 사랑제일교회 못 잡아먹어서 눈이 벌겋게 서둘잖아요. 어떻게 하든지 전광훈 목사님 감옥에 넣으려고. 거기 비하면 조국은 아마 제가 볼 땐 1000배 10,000배 더 죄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판단력도 안 옵니까? 그런데도 그거는 괜찮아요. 어떤 핑계를 대더라도 똘똘 뭉쳐 대깨문으로 비록 해가지고 똘똘 문빠들이니 뭐니 똘똘 뭉쳐가지고 절대 감옥 안 넣으려고 합니다. 근데 전광훈 목사는 어떻게 해서든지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그럽니다. 이래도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우리 형제 자매들인데 먼저 업로드할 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예수 피로 산 교회들, 피로 산 에클레시아, 피로 산 성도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잖아요. 그럼 우리는 전부 부모 형제, 우리는 전부 형제들인데 형제가 저렇게 고난을 당해도 내 우선 편하고 내 이 자리 놓치기 싫고 내 고난 당하기 싫고 내 어려움 당하기 싫고 모른 척하고 적당히 적당히 그렇게 넘어갈 겁니까? 왜 당신들이 적당히 적당히 그렇게 말을 돌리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까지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 회의록에 그대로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는 내 행한 그대로 갚아주실 겁니다. 그걸 안다면은 우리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김대중 이 고문께서는 예측을, 추측을 참 잘했다고 그래요. 기자생활 하다 보면 추측 기사도 많이, 그죠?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이 쓴 거는 거의 그대로 거의 뭐 100%는 아니겠지만 참 많이 알아맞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김대중 이분에 대한 그 김대중 주필의 직필하는 이 책에 보면은 그 오효진 그 분께서 대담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판단을 할 때 판단의 자료는 뭘 이용하세요? 하고 오효진 그 사회자가 물으니까 물었어요. 그래 뭘 믿고 그렇게 자신만만하냐는 말을 점잖게 표현한 것이다. 당신 참 자신만만한데 뭘 그렇게 하느냐, 뭘 믿고 그러느냐 이렇게 묻고 싶었지만은 판단의 자료를 뭘 이용해서 점잖게 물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김대중 주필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일 중요한 건 그 사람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아는 DJ, 내가 아는 YS, 내가 아는 JP 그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판단이 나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누군가를 모르면은 절대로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지요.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이 누구냐? YS는 누구냐? JP는 누구냐? DJ는 누구냐? 문재인이는 누구냐? 황교안이는 누구냐? 그걸 알면 나온다. 그 사람을 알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측을 쓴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 하나 더 보탤 게 있어요. 그 사람을 알았지만 그 사람은 여태까지 어떻게 행동을 해가 왔느냐? 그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행동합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그렇다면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큰 유익은 뭡니까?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아봐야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100세를 산다고 칩시다. 100살 먹을 때까지 잘 먹고 잘 살아본들 천국의 영원한 그 삶에 비하면 한밤의 경점 같죠. 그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걸 우리는 놓치고 있어요. 이걸 교회에서 얘기를 안 해요. 이 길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난을 당해야 된다, 순교까지 각오해야 된다 하는 이 얘기를 하면은 듣기 싫거든요. 교인들이 안 오거든요. 부흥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 없어진 거예요. 잘 먹고 잘 사세요. 부자 되세요. 돈 버세요. 건강하세요. 출세하세요. 명예 얻으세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세요. 그는 늘 얘기하지만 그거는 일반 은총에 속합니다. 일반 은총. 그는 일반 사람들도 똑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거보다 더 큰 게 뭐라고요? 특별 은총, 구원에 관한 것, 영생복락, 천국에서 영생복락, 이걸 우리는 먼저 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에 가기 위해서 특별 은총을 받는 천국의 영생복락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건강하면 어떻게 살아야 되고 돈 벌면 어떻게 해야 되고 출세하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걸 가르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거 특별 은총은 어디로 가봐든지 없고 전부 다 일반 은총. 잘 먹고 잘 살세요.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그래 얘기 안 해도 더 잘 알아요.
어떻게 보면 세상 나가서 삶의 현장에서 투쟁하는 일반 성도들이 목사보다 더 잘합니다. 어떻게 하면 출세하고 어떻게 하면 돈 벌고 어떻게 하면 사업 잘 되고 우리보다 더 잘 알아요. 그런데 엑기스는 빼버리고 엉뚱한 짓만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에게, 성도에게, 성도들에게 특별 은총, 천국의 영생복락을 우리는 가르쳐야 돼요. 그것보다 더 큰 유익이 있습니까? 네? 이보다 더 큰 유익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비유를 그렇게 하죠. 밭에 갔는데 어느 밭에 보니까 보화가 있어. 숨겨져 있는 보화가 있어. 그래서 자기 있는 재산 다 팔아가지고 그 땅을 사죠. 그죠? 천국은 그런 겁니다. 천국 비유예요. 천국에 엄청난 보화가 있어. 그걸 깨달은 사람 세상 모든 것 아무 필요 없다 못을 비하는 그게 안 얽매입니다. 전부 다 팔아가지고 천국을 사는 거예요. 물론 천국을 돈 주고 사는 건 아니지만 비유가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레기들이 왜 이렇게 이거는 SNS에 많이 떠도는 신문에도 가십기사로도 나기도 하고 했지만은 왜 지금 기레기들이 어째서 박근혜를 저렇게 탄핵을 하는데 앞장서서, 그죠? 광화문 그 촛불 집회할 때 생방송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광화문 그 집회는 단군 이래 최대의 인파가 거기보다도 몇 배를 더 많이 모였다고 그러는데 그걸 생중계로 하는 방송국 있었습니까? 왜 기레기들이 이렇게 되어버리느냐? 유익을 놓쳐버렸어요. 그거는 무슨 말이냐? 김영란법. 김영란법 알죠? 이 촌지 주면은 안 되는 거, 그죠? 봉투 주면은 걸려 들어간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그 참모들이 그걸 했죠. 언론인은 빼자, 여기에서. 응? 저도 언론계에 있어 봤지만 솔직한 얘기로 가서 하고, 물론 공가를 쳐가지고 뭐 어쩌고 하는 거는 말썽 일으키지만은 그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가 있으면 A라는 회사 잘 되는 거 막 그래가지고 그 기사를 만들어주면요. 봉투 줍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렇습니까? 잘한다고 그러면은, 잘한다고 그러는 걸 신문에 내고 방송에 내면은 고마워서 술 한잔 받아주죠. 그런 게 관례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김영란법에서 기자들은 신문사 언론계는 빼버리자. 그거는 관례적으로 그렇게 저 촌지가 저 봉투를 받기도 하고 그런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꼭 반대하고 김영란법에 언론계도 안 빼고 포함을 시켜버렸어. 그리고 언론인들 어디 가면 돈 받을 길이 없는 게.
자기 유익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결같이 모든 언론사들이, 방송국이고 신문사들이고 모든 언론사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에 전부 탄핵 쪽으로 기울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런 거예요. 최고의 유익이 뭡니까? 천국의 영생복락입니다. 그걸 우리는 교인들은 놓치면 안 돼요. 그걸 놓치면 안 돼요. 기레기들은 우선 봉투 하나 받는 거야 하지만은 우리는 김대중 고문이 끝까지 끝까지 자기의 삶의 자세를 지켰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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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가장 큰 유익 중에 유익, 세상 어느 것과 비교가 되지 않는 천국의 영생복락을 주신다는 그걸 우리는 꼭 붙잡아야 된다 말이야. 내 집 모든 재산보다도 보화가 감춰있는 그 밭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야. 천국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근데 우리는 뭘 합니까? 그 천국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고난도 받아야 된다. 때로는 순교도 해야 된다. 때로는 세상에 미혹도 온다. 때로는 권력의 핍박도 온다. 안 되면 감옥 갈 때도 생길 수가 있다. 극단적으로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 순교할 수도 있다. 그게 하나님의 가르침인데 그건 어디 갔어요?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될 때입니까? 김대중 씨는 물러나면서 기자 정신과 글쓰기를 절대 놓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2020년 이때를 맞아가지고 4.15 총선을 맞아가지고 주님께서는 우리 보고 지금 뭘 가지라고, 뭘 지키라고, 뭘 행하라고 얘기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김대중 고문은 퇴임사에서 간단하게, 물론 여러 말씀이 있지만 이렇게 표현했대요. 아직도 200자 원고지에 그것도 가로가 아닌 세로로 글을 쓰는 낡은 기자는 이제 물러갑니다. 기자로 살아서 행복했습니다. 아부 안 하고 돈 안 밝히고 살아서 좋았습니다. 저는 이게 참 와닿더라고요. 아부 안 하고 돈 안 밝히고 살아서 좋았습니다. 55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핵심, 퇴임사의 핵심 내용이 그거예요. 아부 안 하고 돈 안 밝히고. 근데 오늘날 성도나 더 하죠. 돈 더 밝히고 더 아부 잘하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우리 솔직해집시다. 제 얘기는 인정하기 싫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기록하고 계실 겁니다. 회의록에 그대로 기록하고 그대로 갚아주실 겁니다. 정말 우리 얄랑거리면서 아부하면서 비굴하게 살지 맙시다. 요즘은 SNS 시대가 돼가 전 세계가 실시간입니다. 전 세계가 실시간입니다. 뭐 얼마 있다가 아니에요. 실시간이에요. 똑같은 시간에 보고 앉아 있습니다. 방법은 제가 볼 때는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거짓말하면 안 돼요. 금세 뽀로납니다. 정직하게 삽시다. 지금 그런 것밖에 없어요. 옛날에는 속일 수도 있어요. 지금은 속일 수가 없어요. 어디엔가 흔적이 남아있어요. 더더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행위록에 기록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기록하고 계세요. 어떡할 겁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걸 어떡할 겁니까? 늘 얘기하지만 천국 못 가는 믿음 뭐 할 겁니까? 천국 못 가는 목사 되면 뭐 할 겁니까? 천국 못 가는 장로 되고 뭐 권사 되어 본들 못 할 겁니까? 우리는 천국의 목표를 두고 왜 그 목표를 두냐? 그것이 가장 큰 유익이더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우리 심리를 잘 알고 가장 큰 유익을 주셨어요. 그게 천국에 영원히 복받고 사는 거다 이 말이에요. 안 믿으면 영원히 형벌받고 사는 거고 어마어마한 이걸 주셨는데 우리는 지금 뭘 받습니까? 김대중 고문은 기자 정신으로 바르게 쳐다보고 바르게 비판하고 권력에 비굴하지 않고 돈 안 밝히고 이렇게 살라고 그랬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살 겁니까? 오늘날 기레기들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기독교라 그러면 잡아먹는 데 앞장서고 기레기들 그러지 마세요. 당신들에게 행동 다 하나님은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게 말세의 징조입니다. 말세의 징조 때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편에 서야지. 뭐가 그렇게 그래서 기독교가 뭐 어디 당신 기자들 보고 뭘 그렇게 욕을 합니까? 뺨을 때립니까? 왜 그럽니까? 그 광화문에 그 매주마다 모이던 그 집회 단군일에 최대로 모였다는 그거는 내몰라 하라고 조그만하고 뭐 당신들 눈은 전부 뜨고 못 보는 당다리들입니까?
장님들입니까? 귀머거리입니까? 문외합니까? 머리가 뭐 아무 판단력도 없어요? 왜 그럽니까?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기자들이 아주 안 부끄러워요 정말. 나 같으면 부끄러워서 정말 막 사표 놓고 나오든지 정말 정신 좀 차리겠다. 기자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기자 정신도 없습니까? 응? 지금 뭐 문재인 정권에 얄랑거려 봐야 얼마 남았습니까? 그러지들 마세요. 아까 얘기했지만 요즘 시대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더더구나 하나님께서는 행위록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하나하나 기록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거짓되게 살고 엉터리로 살고 알랑거리기나 하고 돈이나 밝혀 그렇게 하겠습니까? 물론 돈 밝히는 거 돈 필요합니다. 출세하는 거 필요합니다. 건강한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성경대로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 얼마든지 건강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복 얼마든지 받으세요. 하나님 올려주면 얼마든지 출세하세요. 그러나 내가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얄랑거리고 내 정신도 다 팔아먹고 그렇게 되어서는 그런 결과로 얻는 출세, 건강 이런 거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제 말을 오해하지 마세요. 바르게 들으세요. 빼딱하게 듣지 말고 바르게 들어주세요. 김대중 고문이 정말 현업에서 55년간 근무하던 조선일보에서 떠난다는 이 기사를 보면서 오늘날 기레기들이 생각나고 우리 성도들이 생각나고 우리 국민들이 생각나고 또 한국의 현실이 생각나고 내일은 어떻게 될 건가 하는 그런 염려도 생겨나고, 그래서 오늘 기레기들과 김대중 고문이라는 이런 것을 업로드합니다. 정말 별 이름도 빛도 없는 그런 목사가 하는 얘기라고 이렇게 비꼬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양심껏 우리 성도들은 성경에 비추어서 정말 바르게 자신을 돌아보면서 왜 내가 기레기가 되었는가? 왜 김대중 고문은 저렇게 삶을 살았는가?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고 국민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깨달으시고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서 나쁜 데 하나 되지 말고 대한민국이 잘 되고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데 하나 되어서 이 나라의 민족을 바로 한번 이끌어 봅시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